아, 몸풀기부터. 우후! 우후!
아뷰!
오! 안녕하세요. 아프리카 유튜브 친구들 반갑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고마워요. 안녕. 일단 첫 번째로 들어가서 해야 될 건 뭐냐면 업데이트 내용을 먼저 일단 봐야겠죠. 네. 아, 이탈리아 폭파 미션 업데이트 생겼습니다, 여러분들. 네, 요거 새로 생겼죠, 요거. 자, 이벤트 창 키면은, 오, 다 없어졌네. 이탈리아 폭파 듀오. <clears throat> 매일 이탈리아 폭파에서 듀오, 친구 짝과 5판 플레이 시 1일 보상 획득. 참여를 5번 하고 1일 보상해서 영혼의 듀오 상자인데, 자, 일단은 주는 거는 뭐, 거덩입니다. 거덩이, 여러분들. 아, 예, 거덩이고, 아, 추가 보상은 영구제 밀봉 정도가 있네요. 예. 영구제 밀봉 정도 줍니다. 영구제 밀봉. 그리고 버닝 아타임 원래 이거 있지 않았나요? 무술가 캐릭터 뭐라? 200일 모으면은, 알았어. 참 귀찮게 하는구만. 네, 여기 영구제 줘요, 영구제. 아, 이거 뭐야, 밀봉. 이벤트 기간 동안 1일 이벤트 총 10회를 달성하게 되면은 14일 중에 10일 참여 시 추가 보상 지급, 영구제 밀봉을 추가로 보상해주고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영구제 밀봉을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무술가 응모권 이벤트. 자, 칭호 30개. 오, 뭐야 이거. 프리즘이, 아, 이거 아깝다. 이거는 뭐 사람들이 잘 안 쓰잖아. 듀얼 MP7, 퍼니기간 영구제, 그 다음에 5000 SP. 좀 아쉽구만. 좀 요번 건 좀 아쉬워, 그지? 뭔가 조금 아쉬운 느낌이 있다. 장무리, 암살자, 미키, 슬레이어, 승천, 강림 캐릭터 전용 근접무기. 그리고 이거는, 아, 모든, 오! 야! 도끼랑 동일한 데미지를 갖고 있으나 사거리가 조금 더 긴 것이 장점이다. 그러면은 저거 뭐야? 그거 아니야? 저거. 구루카 아니야? 구루카? 구루카 아니에요? 구루카?
를 파괴하고 무사히 귀환하라.
신맵이다.
제군들 건투를 바란다.
오! 어? 아니, 쌍절곤이 왜 하나가, 어? 개반데, 이거? 뭐?
퍼스트
아니, 뭐야? 야, 뭔가 나는 어떤 걸 기대했냐면, 갑자기 이거를 저 쌍절곤으로 이렇게 있지, 요걸 이렇게 빠우! 치는 거 있잖아. 와.
너무했는데? 어? 얼굴 왜 이렇게, <laughs> 저기요. 어우, 씨, 얼굴에 뽀샵이 너무 심하게 됐네. 잠깐만, 그림자 쪽으로 가야겠다. 아, 그렇지, 그렇지. 이걸로 가야지. 어우, 싸발적인데. 아, 몸풀기. 쌍절곤 시범. 무빙은 좀, 어우. 거의 뭐, 발재간은 거의 뭐, 이소룡의 후예 맞네요, 그치? 와우! 원째! 저세!
아묘!
태블틀마님 별풍선 92개 틀딱틀딱 소리 닦고 한판.
아이고. 아, 형님 감사합니다. 92개. 괜찮아, 괜찮고, 아직 괜찮아.
일반해.
후! 아다다다다다! 후! 오!
호호! 이소룡의 후예가 맞다니까, 내가 봤을 땐요. 쌍절곤 시범.
차!
오오오.
아묘! 와다!
그래, 야! 쌍절곤은 솔직히 나가야지. 잠깐, 내가 봤을 때 이거 비교를, 야, 잠깐만, 야, 이거 비교 한번 해볼까? 도끼보다 길다 그랬으니까, 아, 그렇지, 이거지. 아, 다다다다! 어? 아, 이거 생각보다 조금 더 빨랐으면 좋았을 텐데. 빨라야 되겠는 거, 원래, 이런 거는.
조금 더 수련하고
아, 원래 이거 좀 빨랐어야 되는데, 아. 야, 밝게 보여서. 자, 노란색 쫄쫄입니다, 여러분들.
퍼스트 수련하고 오겠습니다.
수련하고 오겠습니다. 아, 근데 옷이 좀 너무 라이더 같아, 그지? 너무 야한데, 이거.
내 실력이 이 정도라니.
솔직히 조금 야한 것 같기도 하고, 그지? 이 캐릭터 잘 보일려. 오, 뭐야! 야, 역시, 이소룡에는, 용그림이 없으면 좀 섭섭해, 그지? 그렇지. 용그림도 있어줘야지. 용그림도 있고요.
조금 더 수련하고 오겠습니다.
이거 칼이 좀, 요새는 뭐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오. 뭐지? 생긴 거보다 이렇게 잘생겼냐, 얘? 뭐야? 목소리랑 전혀 다르게 생겼는데? <laughs> 생각보다 좀 잘생긴 것 같다, 이거? 몰라, 어디서 뭔가 좀 닮은 느낌이 들. 야, 이거! <laughs> 가방 들고 하니까 되게 웃긴다. <laughs> 오! 시작해서, 야, 오! 시작해서, 오! 이걸로 끝나, 다. 자, 다 똑같이 첫 번째. 오! 두 번째. 오! 오! 자, 세 번째. <laughs> 이거 블루예요, 블루. 아, 용그림은 멋있어. 용그림은 멋있는데.
똑같거든요? 딱 여기 딱 정확히 여기 선에 맞췄습니다. 잠깐만. 여기서. 맞았는데 왜 또 안 맞아, 지금은? 나 가만히 섰는데 왜 안 맞냐, 이거? 아, 이거 무조건 맞거든요, 여기는. 잠깐만. 아, 여기는 무조건 맞, 도끼를 한번 들어서. 오! 도끼보다 긴데? 잠깐만. 뭐야, 도끼도 맞아, 왜 또 여기는? 뭐야, 아니네? 잠깐만, 도끼가 그러면 안 맞는 위치에 서야 되는데? 잠깐만, 여기도 맞나?
실력이 이 정도라니.
여기도 맞네? 한 칸만 더, 한 칸만 더.
돌아온다.
여기 안 맞거든요? 쌍절곤. 쌍절곤이 좀 더 긴데?
수련하고 오겠습니다.
확실히, 요거, 요만큼 더 길어, 요만큼. 살짝, 반걸음? 반걸음? 네. 반걸음 더 맞는데요? 근데 이것도 정확히 맞는 것도 아니야.
죄송합니다.
맞았다, 안 맞았다 그러는데? 이번엔 쟤도 맞네. 근데 여기서 도끼로 바꾸면 도끼 안 맞아요. 야, 그럼 구루카보단 짧나, 이거? 뭐야! 왜 도끼 또 맞아, 이거 왜? 아닌데?
더블 킬!
야, 기다려봐, 기다려봐. 한 칸만 더.
오겠습니다.
근데 뭐야, 거리가 뭐 얼마나, 뭐야, 계산이 어떻게 된 거야? 됐다, 됐다. 뭐야, 이거? 맞았다, 안 맞았다 그러냐, 이거야? 아니, 근데 거리 계산이 이게 제대로 안 된다, 이거. 여기, 아, 확실해, 확실해. 자, 이게 무조건 도끼 안 맞거든요? 봐요, 봐요. 도끼는 무조건 안 맞지만, 자, 아무리 염병을 해도 안 맞습니다. 이게 막 난리 쳐도. 자, 근데 쌍절곤은 맞아요. 아니, 아까 맞았잖아. <laughs> 야, 아까 맞았잖아. 왜 안 맞아, 이거? 뭐야? 어쩌라는 거야, 이거 뭐야, 안 맞지? 어? 이거 왜 안 맞아? 네, 안 맞아요. 아까 맞았는데 왜 안 맞지? 분명 아까 맞았잖아. 어? 희한하네, 이거. 아, 좋아, 좋아, 좋아. 완벽해. 됐어, 됐어. 자, 여기서 도끼로 바꿔서.
오겠습니다.
아, 그렇지, 그렇지. 자, 됐으면 끝났어요. 나 안 움직였는데, 근데 앞뒤로 안 갔는데 왜 아까 안 맞았지? 자, 이제 절대 안 맞거든. 도끼 안 맞아요, 안 맞아요. 아무리 난리 부르스 쳐도 안 맞지만, 자, 쌍절곤은, 이씨. 이거 왜 이래, 이거 버그 아니야? 이거 왜 이래, 이거 게임 버그 아니에요? 됐다, 됐다. 왜 맞았다, 안 맞았다 그래, 이거? 야, 뭐야, 이거? 야, 나 분명히 난 뒤, 이거 안 눌렀어. 왜 또 안 맞는겨?